뜨신 친구들 안녕. 짠. 자, 제가 미우미우 패턴 분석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래서 그걸 토대로 지금 샘플을 만들고 있죠. 3번. 이 녀석을 만들어 보고 있는데 약간 중간 점검이랄까 영상입니다. 자, 그래서 짜잔, 저의 분석을 토대로 이렇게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와, 기가 막히다. 아, 네, 뭔가 느낌스가 있죠. 이런 느낌스 잘 나오고 있어요. 확실히 이게 참 항상 만들면서 느끼는데 분석을 하고 이제 분석을 토대로 만들잖아요. 만들면서 새로운 걸 깨닫습니다. 만들면서 분석에서 사진에서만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다시 만들면서 또 고민을 또 많이 한 부분이 있었고, 일단 지금까지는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고 생각보다 빨리 될 것 같다. 그래서 어쩌면 이번 주 안에 가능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대충 보여줘야지. 대충 기가 막히죠. 어쩌면 이번 주 안에 가능할 수도 있어. 그래서 지금 영상 촬영은 이미 진행 중이고요. 촬영하면서 이렇게 샘플을 만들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제가 패키지 판매는 그거 사전 구매 형식으로 해서 이미 판매하고 있잖아요. 참고로 오해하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는데, 제가 패키지라고 일단은 묶어놓은 거는 대부분은 그냥 거기에 재료 묶음이지 그 뭐랄까 도안이 포함된 건 아니에요. 도안이 포함된 경우에는 제가 별도로 공지를 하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으로 패키지 같은 게 그냥 여기 들어가는 실, 보시면 안다리아 네보리 그건 거예요. 구성품. 그런데 여기 뭐냐 종이 미포함 할 거면은 구매했을 때 이렇게 QR코드를 추가하시면 동영상을 보내드리고, 햄버거 등급, 버거 등급 멤버십을 가입하셨으면은 별도로 QR코드를 구매할 필요 없이 그냥 멤버십을 가입했기 때문에 전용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멤버십 아닌 분들에게 QR코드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QR코드를 추가하면 추가 금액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가방이 지금 이 가방인 건데, 그러니까 이 가방을 제가 봤을 땐 대략 10볼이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설명도 읽어보세요. 이거 설명. 대략적으로 제가 계산하기에 10볼이 들어갈 거라고 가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구성품은 그냥 10볼인 거예요. 10볼. 그래서 만약에 구매하시겠다면은 말 그대로 QR코드가 필요하면은 추가금이 10,000원이 추가됩니다. 근데 이게 원래 20,000원, 제가 영상 도안에 20,000원인데 지금 아직 준비가 완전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전 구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절반 가격으로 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그거 멤버십을 가입 안 하고 도안만 구매하실 분들은 이 기회에 미리 구매해 놓으시면은 제가 실만 먼저 보내드릴 거예요. 실이랑, 그리고 실에다가 제가 저는 이 사이에다 가방 밑판을 낄 거기 때문에 가방 밑판 조각도 이렇게 이 조각 사이즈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라가지고 서비스로 그럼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영상 도안은 준비가 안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도안은 지금 함께 보내드릴 수는 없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별도로 나중에 완성이 됐을 때 동영상 링크를 드릴 수 있는 카카오톡 오픈톡을 팠거든요. 그 카카오톡 오픈톡의 단톡, 그 오픈톡 QR 링크를 동봉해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패키지를 미리 받으시면은 멤버십 가입 안 하시고, 그러니까 QR코드를 구매하실 분들 대상으로 해서 패키지를 받으시면 거기 QR코드가 있을 거니까 그거를 스캔해 가지고 카카오톡 오픈톡에 들어가 계시면은 그냥 굳이 거기서 소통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기다리고 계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준비되는 대로 제가 거기다가 링크를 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 쏘면은 이제 그 방은 약간 저는 나올 거예요. 쏘고 나오는 그런 용도로 쓸 거니까 그렇게 해서 영상을 드릴 것이다. 말 나온 김에 잠깐 공지하자면 뜨신 뜨개방 오픈톡 검색하시면 제 그거 오픈톡이 있긴 있습니다. 네네, 비번이 걸려있긴 한데 생방송 들어오시면 비번을 알려드릴 거니까 생방송에도 한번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패키지 사는데 오해, 그러니까 헷갈림이 없으셨으면 좋겠다. 재료 구매는 네이버 스토어 뜨신 뜨개방에서 구매가 가능하시고, 이거 설명에도 있지만 요거 일단은 10볼인데 로고 색상을 이렇게 하실 거면은 그거 제가 봤을 땐 이 색깔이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스티치 실로 추가해 놨는데 스티치 실을 추가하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약간 중간 점검 겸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봤고요. 잘 나오고 있다. 뭐 물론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끝까지 가는 데선 또 어떤 또 장벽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열심히 준비해 가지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 많이 해주시고요. 전용 영상은 버거 등급부터 시청 가능하십니다. 잊지 마시고요. 네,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는 항상 어느 등급이든 가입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되고요. 네, 그리고 혹은 버거 매달 나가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이렇게 일회용으로 영상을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셔도 제가 열심히 답을 하려고는 하지만 이게 댓글 달린 곳이 많다 보니까 일일이 답변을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럼에도 어쨌든 노력은 하고 있고, 안 되면은 급할 때는 생방송, 매일 저녁마다 생방송을 하니까 생방송 들어와서 질문하시면 즉각적인 대답을 들으실 수가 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러면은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좋은 하루 되시고, 네, 또 만나요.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와.